안녕하세요. 야옹야옹 야옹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장수풍뎅이를 소개할 건데요. 이름은 탱식입니다.
어디서 왔나요?
나무에서 아빠가 데리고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괴물 같다. 야. 모습이 어때요? 뿔 모양이 어때요?
멋져요.
우와. 위아래로 큰 뿔이 두 개가 있네요. 껍질이 어때요? 껍질.
단단해요.
우와.
꼭 탱크 같아서 제가 탱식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
발톱 봐, 발톱. 발톱에도 뿔이.
오, 진짜 가시가 있네요. 이 가시로 누가 잡으면 탁탁 때려서 만지지 말라고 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탱식이는 무나요? 안 먹는다.
지금 블루베리 먹고 있어요.
오, 건드리지 마. 그러네. 오, 잘 먹네.
이제 물도 한번 줘볼까요?
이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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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둬. 먹을 때까지. 그냥 둬, 그냥, 놔봐. 그거 놔봐. 그거 놔.
어? 블루베리 먹고 있어요.
응.
가지고 왔어요. 그럼 길이는
펴보세요. 뿔부터 뿔까지가, 8cm.
8cm 미터네.
8cm 정도. 뿔에서부터 꼬리까지가
꼬리? 꼬리 없는데요?
7.5cm 정도. 다 해서 엄청 크네.
네.
오늘은 마치는 인사해.
오늘은 이쪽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